안녕하세요. 산타요녀입니다. 새벽부터 지금 출발을 해서 강원도 지금 한쪽에 있는 산을 지금 찾았어요. 찾았는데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산이 조금 가팔라요. 제가 오늘 찾는 이 나물이 약간 좀 가파른 산 쪽에 위치를 하다 보니까 조금 오늘은 좀 가파른 산들을 탈 예정이고요. 올라갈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일행분들은 다른 쪽에서 심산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서 제가 원하는 목적한 그 나무를 하고 내려가면서 하산하면서 저는 심산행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일단 오늘 산행 같이 가시죠. 자, 여기 참나물하고 참나물이 있고요. 보시면 바로 옆에 피나물이 있어요. 두 개가 이 피나물하고 참나물하고 지금 같이 많이 자라 있는데요. 이 두 개가 초보분들 정말 많이 이렇게 있으면 진짜 많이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참나물 이 밑에 요거 어린잎이에요. 이렇게 처음에 올라올 때는 이렇게 미나리처럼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올라오고 위에 지금 올라오는 잎은 좀 자랐을 때 지금 채취하기 딱 좋은 상태는 이렇게 자라요. 피나물 보시면 털이 있고요. 털이 보송보송 있고요. 그리고 위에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 비교 한번 해볼까요? 보이시죠? 그리고 피나물은 여기 쉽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걸 똑 꺼내 보시면 이렇게 붉은 주황색 진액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피나물은 관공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속이 비어 있어요. 참나물은 꽉 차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비교하는 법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고추나무예요. 고추나무 순인데요. 잎이 고추잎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고추나무. 이 순을 나물로 해서 먹으면 상당히 맛있어요. 요 정도 이렇게 지금 올라있으면 요 끝부분이 지금 보드랍거든요. 이렇게 채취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데쳐서 무침을 하셔도 되고요. 살짝 데쳐서 드셔도 상당히 맛있는 나물이에요. 이거. 보시면 잎 끝이 세 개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잘 봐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얼마나 행복하냐 하면요. 지금 새소리 들리시죠? 새소리가 들리고 여기는 숲속의 정원 같아요. 지금 피나물 꽃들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요. 화원에 온 것 같아요. 예쁜, 아주 예쁜 화원에. 풀솜대도 지금 꽃을 이렇게 꽃망울을 곧 피우겠어요. 풀솜대 꽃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위 위에 붙어서 자라는 말벌돌이입니다. 매화 말벌돌이. 예쁘죠? 그리고 벌깨덩굴이에요. 벌깨덩굴이라는 나물이기도 한데요. 얘는 지금 너무 길게 자라서, 크게 자라서 지금 나물 시기는 아니고요. 꽃입니다. 크기가 앙증맞은 개별꽃인데요. 개별꽃은 지금 지고 없는 상태인데 얘는 뿌리가 제가 잠시만 캐볼게요. 뿌리가 보면 약간 인삼을 닮았어요. 이렇게 작은 삼. 그래서 태자삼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뿌리를 약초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시 심어줄게. 큰 괭이밥인데요. 이것도 생채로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시는 건 안 좋고요. 봄에 야생화가 이쁘죠? 야생화도 이쁜데 지금 잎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얘도 나물로 드실 수는 있어요. 근데 얘는 오늘 제가 채취는 하지 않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아주 큰 잎인데요. 진범이죠. 진범인데 얘는 독초이죠. 독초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 경사가 상당히 심한데요. 아, 이 나물은 진짜 왜 이렇게 경사가 심한 곳에 잘 붙는지. 제가 여기를 기어 올라가야 돼요. <laughs> 뻘뻘하면서 힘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까 저기서 이 위쪽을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요. 아까 제가 저 밑에서 영상을 찍었고요. 지금 올라오다가 <laughs> 제가 사는 운이 좀 좋은 편이긴 한데요. 오늘 <laughs> 뽕나무가 보여서 혹시나 하고 봤는데 여기 지금 보이세요? 이거 뽕상이 보입니다. <laughs> 나이가 적지는 않아요. 이거 <laughs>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요. <laughs> 둘, 셋, 네 개. 여기는 딱따구리가 집도 지어놨고요. <laughs> 대박. 아, 행운의 여신은 항상 제 편인가 봅니다. <laughs> 산행 계속 이어갈게요. 우산나물이죠. 우산나물인데요. 꽃대가 지금 올리려고 하는데 아직 보드라워요. 이건 데쳐가지고 바로 드시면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서 그런데 이걸 묵나물로 해서 드시면요 상당히 맛이 좋아요. 이거 흔한 나물인데 흔해서 사실 별 취급 못 받지만 이 우산나물 묵나물로 해서 드시면 상당히 맛있는 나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고추나무순도 있고요. 이 옆에 취나물도 좋아요. 지금 나물들이 많아서 제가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겠어요. 너무 많아서 <laughs> 나물들이 종류별로 너무 많아요. 올라가다가 여기 삼이 나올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저 아래는 사실 옛날 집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요. 삼이 나올 분위기라서 제가 이 주변을 한번 둘러봤어요, 사실. 근데 보실래요?
놀라실 거예요. 짜잔! <laughs> 네, 사구. 참이 여기 있어요. 원래 첫 개 아닌데요. 기분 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 산속에 어마어마한 금낭화 군락지가 있어요. 진짜 와, 이건 정말 장관이에요. 저 처음 봤어요. 한번 보실래요? 와, 이거 노들이라서. 와, 멋집니다. 너무 예뻐요. 와, 저 위에까지. 와, 이거 안 보시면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 와, 윤판나물꽃입니다. 단풍취 나물입니다. 잎이 단풍잎을 닮았는데요. 지금 아주 보들보들해요. 얘도 데쳐서 바로 드시면 약간 쌉싸름한 맛인데요. 이것도 워낙 무더기로 많이 자라고 흔한 나물인데 얘도 묵나물로 하면 꽤 괜찮은 나물이에요. 단풍취입니다. 백작약이 보여요 지금.
참치나물이랑 그 비슷하게 생겼지만 수리취인데요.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흰색이에요. 이렇게 올라오는 그냥 그죠? 영아자 나물입니다. 영아자 나물인데요. 영아자 나물은 하얀 진액이 나와요. 이렇게 영아자 나물을 꺾으시면 영아자 나물입니다. 지금 풀고비가 보이는데요. 이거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관중이랑 많이 헷갈린다고 하시는데요. 자, 풀고비입니다. 식감도 괜찮고 맛있는 나물이에요. 고비라서 괜찮은데요. 자, 보세요. 옆에 이거는 관중이에요. 관중인데 어떻게 얘는 풀고비고요. 제일 쉽게 구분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관중입니다. 관중은요, 여기 밑에 보시면 포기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포기로 나오고요. 한꺼번에 밑에를 동그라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나오고요. 여기는 이 청고비는 각자 나와요. 이렇게 별개로 나와요. 지금 보시면 별개로 나오고요. 이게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거 구분하는 거는 사실 실제로 보시면 그닥 어렵진 않은데 그냥 보시는 분들 조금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찾았다. 오늘 여기 지금 제가 찾던 그 나물이 있어요. 와, 이쁘다. 네, 바로 병풍치입니다. 병풍치 나물인데요. 고산 산나물의 왕이라고 불리죠. 병풍치. 이걸 지금 하러 왔어요. 여기도 산을 좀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서 지금 저쪽 병풍치가 얼마나 크냐 하면요, 제가 우산으로 써도 돼요. 보이세요? 이 밑에가 지금 경사가 엄청 심합니다. 거의 우산 사이즈인데요. <laughs> 참반디 나물인데요. 윤기가 있죠. 자, 이거와 참나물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자, 틀리죠? 이거 참반디 나물이고 이게 참나물입니다. 이렇게 짜잔. 국수나무인데요. 지금 국수나무 보시면 이렇게 순이 올라와 있어요. 이것도 나물로 먹어요. 약간 좀 뜰은 맛이 있는데 찔레순하고 비슷한 그런 맛이 조금 있어요.
저녁을 먹을 건데요. 지금 밥상에 오늘 보쌈으로 먹을 거예요. 나물 보실래요? 병풍치 나물 데쳤고요. 그리고 이거 오대산 산마늘, 그리고 참치나물, 참나물하고 당귀순. 당귀순 보관이 오래돼서 아직도 싱싱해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건 그 고추나무 순 데쳐가지고 들기름하고 무쳤고요. 그리고 장아찌, 엄나무순 장아찌, 당귀순 장아찌, 오대산 산마늘 장아찌고요. 여기 제피나무순, 그리고 이건 산갓 장아찌, 산갓으로 만든 장아찌인데 소스에 고기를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자, 이거는 산갓으로 만든 백김치고요. 색이 예쁘게 들었어요. 이거는 참나물을 치커리랑 같이 해서 이 산갓 장아찌 소스를 부어가지고 살짝 버무려 준 거예요. 자, 산갓 물김치고요. 자, 병풍치 크기 한번 보실래요? <laughs> 하나 가지고 제가 하나만 가지고도 한 끼를 먹을 수 있어요. 양이. 자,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얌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